가석방 취소 심사 및 조사표는 수형자가 가석방 후 특정 조건을 위반하거나 사회복귀에 부적합한 행위를 했을 경우 이를 재심사하는 절차입니다. 변호사는 가석방 취소 심사를 대비해 수형자가 위반 사실에 대해 충분히 해명할 수 있도록 돕고 사건의 경위와 수형자의 교화 상태를 세밀하게 기록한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수형자가 개선된 점이나 사회복귀 의지가 확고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재발 방지 대책이나 향후 사회복귀 계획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조사표에 대한 정확한 검토와 필요시 심사위원회에 대한 이의 제기를 통해 수형자가 가석방 취소에서 벗어나도록 적극적인 법적 대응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 수형자의 행위 변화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수집하고 가석방 취소 결정에 대한 부당성을 주장하는 등의 전략이 필요합니다.